안녕하세요. 식욕 억제제 없이 대사 증진법으로 감량하는 마왕 없는 다이어트 한약 해답한의원 원장 도용호입니다. 오늘의 감량 사례는 37세 159cm 여성으로 결혼 당시 47kg에서 쌍둥이 출산 후 67kg까지 20kg가량 증가한 체중과 허리통증, 과민성 대장, 배란통, 부종, 복부 피부 늘어짐 등의 증상을 함께 치료하고자 내원하였습니다. 식욕 억제제로 인한 부작용을 심하게 겪으신 이후 운동 및 다양한 방법으로 감량을 시도하였지만 뜻대로 안되던 차에 산후조리원 동기소개로 감량은 물론 산후 회복까지 챙길 수 있어 해답을 찾아오셨습니다. 159cm 37세 여성입니다. 쌍둥이 출산 후 약 20kg 증가한 체중 67.3kg로 내원을 하셨으며 총 체지방량 25.8kg, 감량할 체지방량은 13.4kg입니다. 중간 체크한 결과 52.9kg로 줄었으며 체지방량은 13.1kg, 약 12kg의 체지방량이 줄었고 최종 40kg대 진입하면서 과민성 대장, 배란통, 부종 등의 증상들이 개선 및 소실되었습니다. 6세트 진행 후 결혼 전 체중으로 복귀하였으며 40kg대 진입 이후에는 관리 모드로 유지관리하였습니다. 부종, 요통, 배란통 등의 증상이 개선 및 소실되어 건강을 되찾았으며 여성분들은 건강이 개선되면 혈색이 밝아지며 피부톤이 윤택해집니다. 점심은 일례로 사진처럼 숙주볶음 500g과 계란 2개로 계란말이를 해서 드셨는데 감량단수 잘 맞추셨습니다. 출산 후 본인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감량이 되지 않고 육아에 지쳐 자신의 건강을 챙길 여력이 없다면 감량도 건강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해답한의원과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안 빠지는 살은 없습니다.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